이제 팔 번 홀입니다. 파파이브 홀이고요. 사백팔십 미터의 팔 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연달아 야구부 티샷 준비, 이상훈 선수의 티샷입니다.
중앙 왼쪽이 좋은데요.
일부러 저쪽.
아, good shot. 돌아온다.
와, good shot.
음.
어, 선수들이 모두 감탄한 이상훈 선수의 티샷이었습니다.
형은 형 굳이 일부러 저쪽 보고 치네.
쫀쫀하지? 그럼.
어.
과감하게.
어.
티샷 모습인데요.
어깨 턴도 굉장히 좋고요. 특히 다운스윙하면서 하체가 리드되면서 체중 이동이 되는 순서가 굉장히 좋습니다.
<laughs> 양희승 선수 또 티샷 준비하죠.
야, 너 맞아? 확인하고 쳐.
맞습니다, 이번에는.
양희승 선수의 드라이버 티샷.
아, good shot.
아우! 아유, 희승아, 아유.
오.
어, 좋은 위치로 갔어요.
Good shot, good shot.
페어웨이.
네.
봐줬다, 내가.
잘 쳤지?